우리의 교육을 세계 선진국 수준에 올려세울 때 대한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역사적인 시정연설 과업을 높이 받들고 교육부문의 일꾼들과 과학자들이 올해 교육사업에서 실질적인 전환을 가져오기 위해서 더욱 분발해 나섰습니다.
우리 교육연구원의 일꾼들과 연구사들은 나라의 교육사업을 하루빨리 세계 선진 수준에 올려 세우기 위해서 그토록 마음 쓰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구상과 의도를 높은 교육과학 연구 성과로서 받들어 나갈 열의에 충만되어 있습니다. 우선 연구원에서는 모든 교육부문 일꾼들과 교원 연구사들에게 교육내용과 방법의 구체화, 다양화, 실용화의 방도적 문제들을 강습제강으로 만들어 배포하기 위한 사업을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모든 연구단위들이 자기가 담당한 농촌 학교들에 나가 그 교육 실태를 류해하고 그에 기초해서 교육 수준 차이를 줄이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김일성 종합대학에서는 올해 세계적 수준의 연구형 대학 건설을 위한 더 높은 목표를 세우고 실속 있게 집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학에서는 모든 학부, 모든 학과들이 1, 6급 학과 도달 정형을 구체적으로 요약하고 거기서 걸린 문제가 무엇인가 하는 걸 찾고 여기에 힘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물리학부 빛전자학과를 비롯한 9개 학과를 1, 6급 학과 기준에 도달시킬 목표를 내세우고 300여 건의 교과서들을 실용화, 종합화, 현대화하여 집필 편찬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교재 집필에서 중시하는 문제는 세계적인 교육 발전 추세를 반영하는 것과 함께 실제 우리 현실에서 제기되는 문제점들을 정확히 포착하고 그것을 개혁 내용에 옳게 반영해서 학생들이 하나를 배워도 우리 현실에서 실제 써먹을 수 있는 이러한 산지식을 소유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학생들이 실천식의 능력을 높이는 데 이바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교육 지원 프로그램들을 개발해서 교육에 받아들이게 한 사업에 품을 놓고 있습니다.
김용직 사범대학에서도 교원 양성의 본종장인 대학의 특성에 맞게 교원 후비 양성의 질적 수준을 높이기 위한 사업을 목적 지향성 있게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전국의 사범대학, 교원대학, 교원들을 양성하는 교육의 원정장으로서 중앙과 지방, 도시와 농촌의 교육 수준 차이를 줄이는 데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학에서는 우수한 교원들을 지방사범대학에 내려보내어 그들이 현지에서 강의도 출연하고 해당 강좌 학과들의 사업을 도와주기 위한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보통교육부문 앞에는 어려서부터 학생들이 자립적으로 창조적으로 사고할 줄 알고 또 능동적으로 활용하는 이런 능력을 갖춰줄 때 대한 과업이 또다시 중요하게 제기되었습니다. 여기서 교원들의 자질 향상을 맡고 있는 우리 강서 지도교원들이 임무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도교원들 자체가 교정별로 본보기 교수 방법들을 창조하고 개발식, 탐구식, 토론식 교수 방법들을 새학기 교수부터 적용하기 위한 준비 사업을 적극 다구치고 있습니다.